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나를 살게 하는 소망. 항상 좋은 순간을 그리며 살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가장 선명하게 들려오는 삶의 진실처럼 비록 아닐지라도 나는 가장 좋은 진짜의 빛이 가장 좋습니다. 항상 깊은 숨에서 향하는 고요하게 선명한 길에서 살고 싶습니다. 김주영 작가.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십 분 인문학 수업. 잘 할 수 있습니다. 샵 삼십사. 내면의 고요함과 평온은 인간의 성숙을 위한 최고의 자산이다. 시끄러운 내면의 소리는 순식간에 마음의 균형을 망치고 비난과 증오를 품게 만들기 때문이다. 가장 최악의 사실은 결국 모든 비난과 증오는 처음 자신을 품은 사람에게 몸을 불려서 돌아간다는 것이다. 김종원 작가, 긍정확언, 필사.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일상을 내 삶에 최적화하는 나날. 과거에는 강연을 중심에 두고 움직였다면 이제는 내 삶을 중심에 두고 강연을 한다. 이를테면 이런 방식이다. 최근 부산에 갈 일이 생겨서 가는 길에 강의 두 개만 하자라고 생각했고 바로 그날 두 개의 부산 강연을 잡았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잠시 대전도 들릴 예정인데 대전에서도 강의 하나만 하자라는 생각에 바로 대전 강연을 하나 잡았다. 내 주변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내 삶에 맞게 최적화하는 일상 덕분에 글에 투자할 시간을 늘릴 수 있어 기쁘다. 곧 워낙 중요한 책이 나와서 한 달 이 회만 강연하는 원칙을 깨고 정말 특별히 오월에만 전국 강연 이십 개 넘게 잡았는데 삼십 개 정도까지 늘린 이후 곧 공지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은 곳에서 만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가끔은 마음 통하는 사람이 그립다. 세상에는 말이 통하는 사람이 있고 바라보는 관점이 통하는 사람도 있지만 가장 내게 근사한 힘을 주는 사람은 진실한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다. 말도 관점도 모두 소중하지만 때로는 마음 통하는 사람이 그립다. 진실로 마음이 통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멋진 말과 근사한 관점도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저 서로를 바라보는 그 황홀한 순간, 아무 말도 없이 끝없이 나누는 평화로운 대화와 무엇을 바라거나 원하지 않고 서로만 응시하는 따뜻한 안도감이 두 사람 사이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섬을 만든다. 거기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한없이 안긴다. 구름이 허공에 안기듯, 바람이 나무를 안고 사라지듯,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는 서로를 안고 웃으며 사라진다. 더 생각도 할 수 없을 만큼 바쁘고 힘든 세상을 살다 보면 이유 없이 안기고 싶을 때가 있는 것처럼 가끔은 마음 통하는 사람이 그립다. 따스한 품과 포근한 말과 눈빛, 행복만 주는 그대 마음이 그립다. 너에게 한없이 안기고만 싶다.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사랑받고 잘 자란 아이들이 부모에게 습관처럼 들었던 열다섯 가지 사랑의 말. 띵컬김 김종원 작가. 인문학의 끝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쁜 말을 들려주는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사랑의 언어를 전하면 그걸 듣고 사랑의 언어가 가진 가치를 깨달은 아이가 다시 부모에게 예쁘게 웃으며 사랑의 언어를 전하게 되지요. 그 아름다운 풍경을 바로 인문학의 끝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사랑받고 잘 자란 아이가 습관처럼 자주 들었던 열다섯 가지 말을 전합니다. 입에 붙어서 습관처럼 나올 수 있게 낭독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일. 와, 정말 멋지다. 이런 일도 할 수 있구나. 이. 바로 그게 네 장점이야. 삼. 잘 안 될 수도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말자. 사. 네 덕분에 우린 늘 행복해. 오. 미움과 슬픔은 너랑 어울리지 않아. 늘 좋은 마음만 기억하자. 육. 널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
칠. 언제나 하고 싶은 말을 당당하게 하는 네가 자랑스러워. 팔. 우리 작은 행복을 놓치지 말고 살자. 구. 나무 평가에 크게 신경 쓰지 마. 너는 너대로 빛나니까. 십. 작은 일도 정성을 다하면 크게 되지. 십일. 많이 힘들었지? 엄마 아빠가 다 알고 있어. 십이. 요즘에는 어떤 좋은 일이 있니? 십삼. 우리 애기는 웃는 모습도 참 예쁘네. 십사. 와, 아주 잘하는데 멋지다. 십오. 잘해도 되고 못해도 괜찮아. 결과와 상관없이 넌 내 소중한 딸, 아들이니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도 습관처럼 반복하면 어느새 나의 언어가 됩니다. 그러니 언제든 꺼내 아이에게 들려줄 수 있게 낭독하며 마음에 담아주세요. 아이는 부모가 사랑하는 만큼 성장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고 자란 아이는 다르죠. 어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자기 삶의 가능성을 발견하니까요. 지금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에게 그런 특별한 삶을 선물해 주세요. 한마디 말만 바꾸면 만날 수 있는 기적을 놓치지 마세요. 띵컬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맘, 육아스타그램, 육아소통, 초등맘, 초등학생, 팔 세, 구 세, 십 세, 아들, 딸, 부모의 말. 아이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일력. 많은 사람들이 사소하다고 생각한 것에서 모두가 놀라는 거대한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사소한 것을 거대한 눈으로 바라보세요. 이전과 다른 것이 느껴질 겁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일력. 많은 사람들이 사소하다고 생각한 것에서 모두가 놀라는 거대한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사소한 것을 거대한 눈으로 바라보세요. 이전과 다른 것이 느껴질 겁니다.